여러분, 오늘은요 제가 이 차량 K7 프리미어인데 1,000만원대에 드릴 겁니다. 1,000만원대에 판매를 하고 있어요. 앞쪽에 뭐 around view며 반자율 주행까지도 모두 다 가져갈 수 있는 그런 차량인데요. 신차 보증까지도 가지고 1,000만원대라면 어떨까요? 저는 중고차로 구매하기에 가장 좋은 차가 요 정도라고 생각해요. 왜냐면요, 이거 신차 보증이 많이 남아있지 않습니다. 약 4,000km, 기간은 2달 정도가 남았는데요. 오늘 제가 놓은 차량 노블레스 등급의 K7 프리미어를 가지고 왔습니다. 안쪽에 전자 기어봉, 유보 내비게이션, 통풍 시트, 전자 파킹 이런 것들 당연하게 들어가 있는 거예요. 반자율 주행의 around view까지도 있으니까요. 근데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제가 몇 번을 설명을 드렸는데, 저는 중고차를 구매하면서 신차 보증이 일주일만 남아있어도 괜찮고요. 한 10km, 100km만 남아있어도 괜찮습니다. 왜냐면 차량이 밖에 나가서 저희는 항상 점검을 하고 카센터 가서 추가 점검 등등을 하는데, 문제가 발생을 하면 중고자동차 보증이 아니라 신차 보증으로 고칠 수 있는 그 정도의 신차 보증만 남아있다면 전 정말 괜찮다라고 늘상 말씀을 드렸어요. 근데 이 차량은 약 2달, 4,000km면 여러분 제주도에서 탁송 받아보셔도요, 문제가 발생하면 기아 들어가셔서 수리 받으시면 됩니다. 아니, 이 차가 문제 있다고 말씀드리는 건 아니에요. 근데 이렇게 신차 보증까지 가지고도 제가 오늘 이 차량을 1,960만 원에 소개를 할 겁니다. 정말 1,000만 원대까지 K7 프리미어가 10만 킬로도 달리지 않은 매물이 나온 건데, 옵션은 보시다시피 너무 좋고요. 안쪽에 시트는 베이지 시트까지도 들어가 있어요. 중고차로 구매하기에 완벽한 조건이 아닌가 싶습니다. 자, 이 차량 앞쪽 봤을 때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전방 카메라에 전방 레이더 센서 들어가 있기 때문에 around view의 반자율 주행까지도 다 가능한 차량이다 라고 말씀을 드리고요. LED 헤드라이트, K7 프리미어는 LED로 들어가죠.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앞타이어 같은 경우에는 현재 절반가량 남아 있습니다. 휠 컨디션 봤을 때 낮은 깡통휠 아니죠. 노블레스 등급의 옵션 휠 들어가 있다 라고 봐주시면 되고, 조수석 쪽 라인 전체적으로 봤을 때 여기에 후측방 경보 기능 당연히 들어가 있습니다. 후측방 경보 기능 참고해 주시고, 자, 조수석 쪽 라인, 네, 외판 상태 좋네요. 여기 진짜 작은 문콕 같은 거 살짝살짝 보여지는데 이렇게 찾아봐야만 보이는 수준이라서 커다랗게 보여지는 부분은 없고요. 자, 뒷타이어 같은 경우에는 현재 30에서 40%가량 남아 있습니다. 휠 컨디션 끝쪽에 아쉬운 스크래치 여긴 살짝 보이네요. 자, 전차주분께서 썬팅지는 레이노 썬팅지 시공해 놓으셨기 때문에 썬팅지는 따로 만지실 필요는 없을 것 같고요. 자, 이 차량 뒤에 전동 트렁크까지도 들어가 있는 점, 전동 트렁크 꼭 체크를 해주시고요. 뒤쪽 넓죠. 뭐 K7 트렁크 공간이 부족할 리는 사실 없으니까요. 이 정도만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운전석 쪽 측면부도 바로 보도록 할게요. 운전석 쪽 봤을 때, 네, 이 차량 정말 생활 스크래치 정도만 감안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제 2열 한번 탑승해 보시죠. 자, 여러분, 제가 지금 2열 탑승을 하고 있고요. 아까 말씀드렸죠. K7에서 정말 인기가 많은 시트입니다. 이거 뭐라고 불러달라고 어떤 분이 남겼었는데, 새들 브라운 시트. 맞아, 댓글에 한번 누가 남겼었어요. 저희가 그냥 베이지 색깔이니까 베이지 시트다 이렇게 말씀드렸었는데, 맞아, 새들 브라운 시트 정식 명칭이라고 합니다. 새들 브라운 시트 들어가 있고요. 여러분, 이거 옵션이 정말 안 빠지는 게 윈도우 커튼, 2열 열선 시트 당연합니다. 이쪽 보게 되면은 2열에 볼륨 컨트롤러까지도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여기서도 볼륨을 만질 수가 있다.
독일에서 왔어요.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거기다가 요렇게 뒤에는 전동 리어 커튼까지도 2열에서 가져갈 수 있는 옵션 다 들어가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walk-in 시트도 물론 다 들어가 있습니다. 1열로 가시죠. 자, 여러분, 제가 이제 1열에 탑승을 하고 있고요. 스마트 키가 두 개 다 들어가 있습니다. 요런 홀드 버튼이 들어가 있다면 하나 참고해 주셔야 되는 게, 이 차량 유보 기능이 있어서 물론 핸드폰으로도 원격 시동을 미리 걸어 놓으실 수 있는데요. 일상생활에서는 요 키로도 그냥 어느 정도 거리에서는 바로 시동을 걸 수가 있다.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 차량 메모리 시트까지 들어가 있는 매물이에요. 메모리 시트 있고 당연히 메모리 시트에 이렇게 전동 핸들까지도 모두 다 포함이 되어져 있어요. 아까 보여드렸지만 한 번 더 후측방 경보 기능 들어가 있고요. 반자율 주행이 들어가 있습니다. 여기 반자율 주행 차간거리 유지 기능이 들어가 있는 거 참고를 해주시면 될 것 같고, 오토 라이트며 오토 와이퍼 다 들어가 있습니다. 스티어링 휠 컨디션도 깔끔해요. 깔끔하네요. 이 차량 실키로수가 96,987km. 아, 제가 말을 잘못했네요. 앞에서 4,000km가 남았다고 했는데 3,000km라고 봐주시는 게 맞을 것 같습니다. 96,987km이기 때문에 신차 보증은 약 3,000km 정도가 남아있는 차량이다 라고 봐주시면 되고, 유보 기능 한 번 더 하이패스 룸미러에 들어가 있습니다. 유보 기능. 자, 아래쪽으로 보게 되면 순정 내비게이션 들어가 있고요. 이게 지금 보시면은 화면이 지금 2분할 돼 있어요. 여기도 내비, 여기도 내비입니다. 이게 내비게이션이 굉장히 크기 때문에 이게 정말 요즘에는 3분할로도 쓸 수가 있더라고요. 정말 크기 때문에 뭐 내비게이션을 보면서 옆에는 음악이 뜨게끔 할 수도 있고, 그렇게 봐주셔도 될 것 같아요. 자, 후진기어 놓게 되면 around view 기능 너무나 깔끔하죠. 요즘 around view는 정말 깔끔하고 너무 좋습니다. 전진기어 한번 놓으면 전방 카메라로 변경되는 모습 참고해 주시고요. 차량이 이동하는 그런 방향까지도 전부 다 잡아주는 이런 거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아래쪽으로 내려오게 되면 풀 오토 공조기 저희가 계속 틀어놨어요. 그래서 잘 나오니까 참고해 주시고, 볼륨은 아까 들어봤지만 한 번 더. 볼륨 상태 좋고요. 아래쪽에 여기는 무선 충전 패드입니다. 이게 옵션이 정말 좋은 거거든요. 여러분 보시게 되면은 노블레스 등급이기 때문에 전자기어봉이 이렇게 들어갑니다. 전자기어봉이 빠지죠. 한 여기서 300만원 정도가 빠지는 K7 프리미어를 보시면은 여러분 그냥 렌터카에서 나오는 그런 깡통 차들 같은 경우에는 말뚝 기어봉이 들어갑니다. 여기 사진 한번 이렇게 띄워주세요. 이런 말뚝 기어봉이 들어가는 게 아니라 전자기어봉이 들어가고요. 양쪽 통풍 시트에 전후방 감지기, around view, 리어 커튼, 그리고 전자 파킹 브레이크, 오토 홀드까지 요거를 모두 다 가지고, 요거 다 가지고, 이런 옵션들 다 가지고 너무나 저렴한 와중에 중고차 구매하시면서 걱정하실 게 전혀 없을 것 같습니다. 저희가 물론 이미 체크 끝내서 깔끔한 차량이지만 고객님이 차량을 받아보셔도 문제가 발생하면 대처를 해줄 신차 보증이 남아있다는 점 그래서 중고차로 구매할 때는 이 차량 신차 보증이 거의 끝물이긴 하지만 신차 보증과는 관계없는 가격에 나와 있어요. 네, 관계없는 가격에 나와 있는데 신차 보증까지 가져간다 라고 보시는 게 맞을 것 같습니다. 밖으로 나가서 마무리하시죠. 네, 너무 완벽한 조건 아닌가요? 중고차로 구매하실 때 안심되고 차량 가격 저렴하고 옵션 좋은 차량입니다. 이런 차 어디서 찾는 건데? 우측 상단 보시면요, 여러분 www.뭔차살카.com, 요것도 어려우시면요 네이버에다가 뭔차살카라고 검색하시면 저희가 여러분들 어디 가서 사기당하지 마시고, 그리고 뭐 딜러 전산도 공유해놨습니다. 이렇게 저희 쪽으로 문의 주시면 얼마든지 좋은 차량 보실 수 있게끔 딜러 전산 공유하고 있으니까 들어가서 저희 사이트에서 차 한번 찾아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 차량 얼마에 구매하실 수 있는지는 우측 하단 보시면 총비용 정리해놨고요. 좌측 상단에 대표번호로 연락주세요. 감사합니다.